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요거는 금년도 2월 25일 날 강전지를 했었죠. 이게 이제 작년에 심은 건데 2021년도에 심은 여름에 8월쯤에 심은 그 목수국이에요. 목수국 라임라이트. 꽃도 오랫동안 폈었죠. 그래서 이제 봄에 강전지를 2월 25일 날 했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영상을 짧게 올릴게요. 지금 하나는 지금 한 1m 정도 컸고, 하나는 그보다 좀 덜 컸어요. 여기도 이제 강전지를 이렇게 바싹 밑에 보시면 굉장히 강전지를 했잖아요. 이렇게 강하게 전지를 했어요. 바싹. 왜냐면 이제 수세가 약하거나 어렸을 때는 강전지가 좋고, 어느 정도 컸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강전지가 필요가 없죠. 이것도 굉장히 강하게 전지를 했습니다. 유박을 또 줬었고, 근데 상당히 잘 컸습니다. 지금 아주 꽃대가 잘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이제 6월 초니까 목수국은 이제 일반적으로 한 7월경에 이제 많이 피죠. 7월경에. 남쪽은 뭐 6월 달도 피기 시작하지만은 보통 7월쯤에 피는데 큰 병 없이 아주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아주 꽃대는 아직 안 물고 있고요. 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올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목수국 라임라이트 22년도 3월달에 강전지를 해서 이렇게요. 그죠? 상당히 바싹 잘랐죠. 수세가 약해가지고 이렇게 잘랐는데, 그게 제가 금전 6월달인가 한번 올렸었죠. 꽃이 막 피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7월 벌써 이제 하순에 접어드니까 20일이 넘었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25일쯤 되니까 이렇게 완전히 거의 만개를 했습니다. 이 정도면 만개한 거죠. 그리고 꽃도 상상외로 굉장히 큽니다. 이거 뭐 한 뼘이 뭐예요, 한 뼘이? 상당히 큽니다. 수세가 이렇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가지를 보통 얘는 이제 당년지 수국이니까 봄에 많이 전지를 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뭐 외목대로 키운다든지 가지를 많이 만든다 그럴 때는 가을에 한번 이제 꽃이 지고 나서 한번 또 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꽃을 치고 나서도 칠 수도 있고 늦게 칠 수도 있어요. 리본을 매놨는데 지금 그런 게 왜냐면 이렇게 가지가 저 밑에서 강전지를 했잖아요. 저기가. 그죠? 여기 강전지를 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대가 여기 약한데 여기서 잘렸어요. 그러면서 나온 것들은 이렇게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꽃을 많이 보겠느냐, 그 다음에 적게 보겠느냐, 크게 보겠느냐, 송이가 약하게 보겠느냐, 그거에 따라서 전지하는 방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보편적으로 봤을 때 목수국 종류는 이게 위에가 꽃이 굉장히 큽니다. 물론 작은 종류도 많이 있어요. 폴스타라든지 큐슈 같은 건 이제 많이 퍼지기도 하고 향도 나고 그렇지만은, 그 외에 뭐 리베타 같은 종류, 벨라라 가자 시리즈 같은 거는 키가 또 작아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가지를 많이 해서 이렇게 쭉 퍼지게 둥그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1m, 1m 뭐 50 이렇게 크는 이런 종류, 그렇지 않으면 이제 라임라이트, 뭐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종류들은 너무 저렇게 많이 하면은, 가지를 이렇게 많이 하면은 꽃이 굉장히 약해지고 가지가 약해집니다. 하늘하늘해요 그냥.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굵잖아요. 굉장히 이렇게 굵은데 이렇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꽃은 많이 피죠. 이게 피면은 이만해지진 않죠. 그죠? 그래서 전지를 어떻게 하느냐, 언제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외목다리 할 때는 이제 처음에 가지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이제 치게 되니까 그때는 좀 많이 하겠죠. 그래서 첫 해는 가지를 많이 했다가 그 다음에 아니면 그 해에 뭐 가을쯤에 미리 한번 다듬어 줘도 되는 그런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설왕설래에 어느 게 좋으냐 이게 좋으냐 의견이 굉장히 분분한데, 일단 보편적으로 8, 90%는 다 이렇게 키웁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저희 이제 구독자분께서도 질문을 근래 한번 해보셔서 제가 답변을 드렸었는데, 그건 어떻게 하기 나름이에요. 가지를 10개 만들겠다는 분하고 5개 만들겠다는 분하고 3개 만들겠다는 분하고 분명히 달라요. 영양이 가는 상태가 달라지고, 그렇다고 뿌리가 10개밖에 못 빨아들이는데 거기다 20개 준다 해서 그걸 다 빨아들이는 건 아니거든요. 고로 뭐냐? 꽃을 크게 볼 것이냐, 튼튼하게 볼 것이냐, 아니면 좀 약하더라도 많이 볼 것이냐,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쭉 보시면 이렇게 지금 현재 아마 지금 목수국 종류는 뭐 다 대동소이하지만 지금 이제 한창 경기 북부 쪽은 이렇게까지 안 폈을지 몰라도 일단 중부나 남부 쪽은 거의 다 지금 이렇게 폈어요. 한창이죠, 한창.
그래서 이런 종류는 이제 저기를 잘라주면 나중에 저렇게 가지가 또 나와서 한 번 더 필 수도 있습니다. 꽃 자체가. 또 목수국이 또 그런 또 묘미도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라임라이트도 간혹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1년에 한 번 정상으로 보는 게 꽃도 오래가고, 이게 이제 가을 되면 꽃이 지면은 색깔이 약간 지금은 이렇게 라임색에다가 흰색에 갔다가 다시 라임색으로 오다가 이제 색깔이 이제 누래져서 이제 겨울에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운치가 있다 해서 그냥 놔두시는 분도 있고, 내년을 위해서 에너지가 낭비된다 해서 잘라버리시는 분도 있어요. 미리 꽃대만 저 위 부분을 자르는 거죠. 이 위를 자르는 거죠. 그건 뭐 이쯤 달려도 되고 이게 달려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내년에 여기를 칠 거니까. 근데 외목대로 할 것 같으면 내가 여기서 치겠다면 이쯤에서 자르는 거고, 그래도 외목대도 뭐 가을에서 또 가지를 만들 수도 있죠. 왜냐면 이런 데는 항상 눈이 나오는 거죠. 이런 거예요. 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가 잠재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그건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또 특히 다 잘 아실 거고요. 자, 오늘은 목수국 최종 마지막, 작년에 약한 거 심어서 봄 3월 달에, 이게 남부지방입니다. 강전질에서 지금 1m 50까지 이렇게 컸습니다. 그래서 꽃이 완전히 이제 만개인 상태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7월 말쯤 거의 다 된 시기입니다. 그럼 이 꽃이 언제까지 가냐? 점점 점점 뭐 탈색이 되겠지만 붙어 있는 건 10월, 11월까지고, 보통 10월까지는 충분히 색깔을 유지하면서 약간 변화가 온다는 거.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목수국 라임라이트, 자, 여기까지 되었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